내 자식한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똑같은 행동을 계속 해보세요. 그럼 처음에 화낼 때보다 점점 강도가 더 세지고 더 열이 뻗치듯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근데 만약에 정말 아기가 몰라서 그랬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팍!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선생님, 어, 근데 이번 주제 좀 무서운 무서운 주제여서 보기만 해도 신들의 화를 부르는 사람도 있을까?
음. 아, 네. 음, 앞에가 전제가 조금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보기만 해도 야, 너 생긴 거 마음에 안 들어서 나 너 짜증나 이러진 않습니다. <laughs> 보기만 해도 요거는 조금 그런 것 같고, 저번에 한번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아,
신들이 인간사에 개입을 할까요? 요 질문에 대한 내용입니다. 신들이 인간사에 개입 큰 틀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항상 얘기한 것처럼 조상신들은 조금 개입을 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해요. 내 자손, 내 자식 잘 됐으면 좋겠고 조금 더 잘했으면 좋겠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그냥 넘어가게끔 도와줄 때도 있고, 무슨 문제가 있으면 또 겪어야 되지만 조심하라고 일러주기도 하고 이런 것 같아요. 근데 보기만 해도 화가 나는 사람들, 그건 어떻게 보면 화를 불러일으키는 건데 그러한 케이스의 대표적인 건 있어요. 이렇게 어른들을 무시하고 가면 안 되는데 무시하고 가시는 분들. 어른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이 집안에는 굿을 해줘야 돼. 이 집안에는 누구 하나가 무당 나와야 돼.
음, 음,
근데 이 얘기를 알면서도 그냥 넘어가고, 어, 살아, 싫어 싫어 그러고 사는 게 힘든데 무슨 그런 거래 이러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싫어, 싫어. 외면하고.
근데 이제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나 하나 힘들게 사는 건 괜찮은데 이제 내 자식이 계속 안 되는 걸 본다거나 이러면 아, 내가 늦었구나 라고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그분들은 제가 점을 봐도 조금 화가 나는 부분들은 있어요.
음,
왜냐하면 모르고 하면 몰라서 그랬다 할 수 있는데 아는 부분을 넘길 때, 음, 얘기를 해줬음에도 그럴 때는 조금 어떻게 보면 당연히 화를 불러일으킬 수 있죠.
음,
부모님들 쉽게 생각을 해보세요. 내 자식한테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똑같은 행동을 계속 해보세요.
음,
그럼 처음에 화낼 때보다 점점 강도가 더 세지고 더 열이 뻗치듯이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음,
근데 만약에 정말 아기가 몰라서 그랬다 알려주면 돼요.
음,
화가 나진 않아요, 그때는. 근데 아는 걸 일부러 그럴 때나, 아는데 변명되고 그냥 외면할 때나, 그럼 당연히 그걸 얘기해주는 조상이나 그분들이 볼 때 화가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저희 어른들한테 화를 많이 유발시켰던 것 같아요, 예전에. 하지 말라는 거 꼭 하니까.
음, 음,
그러지 말라는 거 항상 해보고 뒤였거든요, 저는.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케이스가 아니었을까?
저는 사실 막 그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어요.
응.
뭐, 뭐 범죄자나 막 이런 분들이 나올 줄 알았는데,
뭐요? 응. 응. 이 부분에 있어서는 화가 날 수는 있어요. 근데 인생을 자기 스스로 엇나가게끔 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음,
뭐 아까 범죄자라고 표현하셨잖아요. 나 범죄 저지르고 싶어. 나 이러고 사는 게 왜? 이런 분들은 솔직히 많은 화가 나진 않아요. 왠지 아세요? 자기가 스스로 힘든 구렁텅이에 들어가겠다는데 누가 화를 내겠어요?
음,
힘듦은 어차피 자기 스스로 겪게 돼 있는데.
음,
그래서 막 엄청 막 분노가 막 이거보다 그냥 아예 개입을 많이 하고 싶지 않고 점을 보고 싶지 않고 아예 진짜 제일 무서울 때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을 거예요.
음, 음,
신들이 제일 무서울 때는 관심과 신경을 거둘 때.
음,
그때가 무서워요. 딱 뒤를 딱 완전히 냉정하게 돌면 그때는 신은 정말 냉정하기 때문에 무서워요. 우리 어른들이 혼낼 때는 아직 관심이 있으니까 혼내잖아요. 근데 이제 부모님들도 야, 내 자식이지만 진짜 안 되겠다.
음,
연을 끊자 하고 딱 이제 외면하실 때 무서워지듯이 딱 그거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도 아직 신의 세상을 잘 모르겠어요. 살면서 모든 걸 깨우치는 인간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하면 인간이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해도 느낄 수 있는 건 있고 내가 경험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요.
음,
훗날 내가 이 세상에 안 있다고 한, 한들 뭐 그 세상을 겪어봐야 조금 더 잘 알지 않을까요? 음.
음,
제가 예전에는 되게 간단한 이치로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공부가 들어가면 조금 심오해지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흥미, 흥미롭습니다.
흥미로운 얼굴 맞으세요?